815번이요. 혜린이는 오른쪽이 난다. 오전 10시에 집에서 5km 떨어진 약속 장소를 향해 출발. 처음엔 3km를 걷다가 상점에서 30분 선물 사고 약속 장소에서 12시에 도착했다. 그러면 그림을 그리시면 돼요. 10시에 스타트해서 5km 떨어진 약속 장소. 여기가 약속 장소야. 약장. 그래서 3km를 걷다가 3km 동안 갔어요. 근데 얼만큼 갔는지 모르겠네. 그리고 여기서 잠깐 30분 정도 있고, 그 다음에 또 4km 걸어서 약속 장소에 12시에 도착. 2시간 걸렸어요. 그러면 요만큼 간 거리를 한번 생각해 보는 거야. 3km분의 간 거리 x만큼을 걸었다. 그럼 얘가 3km 동안 간 시간이죠. 그리고 더하기 30분은 2분의 1 시간이라고 할 수 있고, 더하기 전체 5km였으니까 5km 마이너스 x만큼을 또 4km만큼 걸었어. 그렇게 해서 2시간 걸린 거죠. 이렇게 식을 세우시면 돼요. 이해됐어요? 그럼 얘는 통분을 해서 해야 되니까요.
12,
12를 곱하면 돼. 그럼 4x 플러스 6 플러스 15 마이너스 3x는 24 이렇게 되는 거죠.
15 마이너스 3.
X는 21, 3. X는 3이네. 그럼 얘가 3km. 그러니까 3km로 걸었던 시간은 3km. 그리고 4km로 걸었던 시간은 2km. 이렇게 되는 거죠. 4km 걸은 시간은 2km. 우리가 원하는 건 5x, 얘가 3km로 걸은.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건 2km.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